핵 문제를 전공한 안보 전문가입니다. 저는 핵 문제를 공부하고 돌아와서 박정희 대통령이 뿌려놓은
이게 이제 이게
곳곳에서 발견을 했습니다.
<coughs>
저 대전에 가면 박정희 대통령이 뿌려놓은
이분들이 이렇게 나와가지고, 이 어르신들이 나와가지고 이렇게 저기 막, 연단에 올라선, 분들의 어떤 말을 갖다가, 이렇게 들으면서 이분들하고 좀 이렇게 좀 대화를 좀 나눠보면 너무, 이렇게 집에서 좀 우리가, MBC 뉴스도 좀 보시라고 하고, 그 다음에, 다스베이다, 다스베이다도 좀 보라고 하고, 좀 뭐랄까 우리 김용민 평화나무 대표님의, 그 평화나무, 거기에서 나오는 유튜버도 좀 보시라고 하고, 우리 김어준 총수, 총수님도 좀 보시라고 하고,
지금 문재인 정부가
하물며 정치에 관심이 있으면, 우리 큰 스피커 님들, 우리 또 총수님, 우리 개총수님 또 시사타파의 개총수님, 또 정치의 심층 분석 한번 들어가면 깊이 들어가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또 역사나 어떤 노동, 노동이나 인권에 대해서는 또 우리 신비님이 또 깊이 들어가시고, 그 다음에 또 언론, 언론, 그 다음에 이 사회, 이런 거에 또 우리 이성호 선생님, 깊이 들어가고, 이 깊이 들어가는 이 저기 방송을 좀 우리 어르신들한테 좀 보라고, 하셔야
박정희 지우기 금년 곳으로 흘러가는 거 잘 아시죠? 그래서 제가 두 마디 구호를 여러분과 같이 외치고 물러가려고 합니다. 첫 번째 동문서답입니다.
이 어르신들이 좀, 많이 알 텐데,
제가 동문하면 여러분 서답 외쳐주셔야 되고, 두 번째는 두문불출입니다. 두문하면 여러분 불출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 이제 아까 그 어르신분도, 여기 매번 나오지만 <coughs> 매번 나오지만, 젊은 사람들이 안 나오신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무슨 의미인지 아시죠? 예, 동문서답은 문재인 정부가 동쪽을 가리키면 정답은 서쪽에 있다는 뜻입니다. 아시죠? 두문불출은요, 두 번 다시 문재인 정부 같은 정부가 나와서는 안 된다는 뜻입니다.
젊은 분들이야, 금방,
아시죠? 자, 외치겠습니다.
휴대폰 하나만 열면 모든 정보를 다 볼 수가 있으니까 금방 할 텐데,
동문! 두문! 두문! 감사합니다. 물러가겠습니다. 네, 김태호 박사님께 큰
굉장히 많은 분들 이제 속속히 이제 오고 계시네요.
박정희 대통령님의 꿈을 확인할
그러니까 옛날부터 내려오신 이 저기라, 이 내려오신 그 옛날에, 월성 1호기는
존경하는 애국동지 여러분, 새해는 더욱 강경하셔서 우리나라 만세 반드시 이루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장난을 너무 많이 쳤어요. 부산 사람 다 잡으려고. 모르고 있잖아, 서울 사람들은. 나도 서울로 이사 왔어요.
검찰의 수사권은 헌법과 법률이 직접 부여한 것이고 정치 권력으로부터 받은 것이 아닙니다.
방해가 아니고 알 거는 방향해야지. 아니야.
아버님, 월성 1호기가 왜요?
아니, 이거요.
예, 인터뷰해도 돼요?
수사권은 없습니다.
아니, 그 듣고 싶어가지고 아버님 얘기. 아유, 저 어머님이 저, 예, 아버님이 진실을 얘기해 주실라 그러는데 월성 1호기.
재판관처는 위헌입니다. 조선왕조의 태조조 의정부까지 거론하지만 이는 민주헌법을 짓밟는 불의입니다.
아, 어머님이 그 못하게 하네, 인터뷰를. 어? 그 월성, 예, 월성 1호기가, 예, 여러분들 지금, 예, 이 지금 저 어르신이, 예, 월성 1호기 아마 옆에서 사시다가, 예, 사시다가 오신 분 같아요.
권력의 자기범죄 수사방해는 중대한 사회방해로서 내란죄가 될 수 있습니다.
예, 그러기 때문에
안태근이란 검사장은 성희롱 인사관여로 징역 2년 되었다는데 대통령 법무장관의 수사방해 인사는 엄벌될 범죄일 뿐이지 검찰개혁이 아닙니다.
그 월성 1호기에 대해서, 예, 진실을 얘기하려고 이렇게 하셨는데 어머님이 못하시게 하시네. 아,
검찰의 무소불위 활동은 온갖 곳의 범죄 때문이고 살아있는 권력 수사는 문재인이 검찰총장 임명 때 한 말입니다. 검찰 권력 남용시킨 것은 <coughs> 대통령 임명, 대법원장, 대통령 비서실장, 국정원장 등 국가의원 수십 명을 구속 기소 박탈한 이 정권인데 이제 와서 검찰권 제한 운운하는 것은 자기들 죄가 드러나기 때문 아닙니까?
예, 어르신들이 굉장히 많이 지금 오고 계시고요. 아유, 예, 또 이제 발 디딤 팀이 없는데 또 MBN, 예, 언론사에서는 <laughs> MBN에서 와가지고, 예, MBN에서 와가지고 촬영을 하고 있네요.
검찰이 기득권 세력에 매수되어 부패했다고 선동하고 있지만 문재인이 검찰개혁 적임자라면서 국회 청문 보고도 없이 검찰총장 임명하여 검찰 간부 60여 명이 반발 사임한 것이 6개월도 안 됩니다. 그 검찰총장이 법에 따라 수사하는 것을 정치 개입 등 온갖 비난을 하며 방해하고 있습니다. 권력형 선거범죄, 헌법 질서 침해범죄는 사형감입니다. 대통령의 내란 외환죄를 내버려 두는 것은 반역 가담이고 정치 행위라고 즐거운 건 아닙니다. 이 정권이 반대를 무릅쓰고 임명한 검찰총장과 정쟁을 일삼는 것은 이 정권이 엄청난 범죄 집단이라는 자백 아닙니까?
어우, 갑자기 사람들이 꽉 찼어요. 예.
검찰이 삼성 등 기득권층에 매수되어 좌파를 억압한다고 선동하지만 헌법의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 경제 질서는 재벌이 생기기도 전에 확립된 이 나라의 근본 질서이고 그 질서가 경제 발전의 원동력이 되는 것이며 사회주의 천인을 갖는 북한은 잘못된 체제로 기회성상에 헤매고 있지 않습니까? 검찰의 헌법을 수호는 당연한 직무이고 범죄 처단하고 국민과 국가를 보호하는 것은 검찰의 제1책무입니다.
예, 아유, 우리 어르신들, 예, 추운데 이렇게 나오셔가지고, 예, 참 좀, 예, 인터뷰를 좀 많이 했으면 좋겠는데,
국가정보원 최악의 범죄인이 깨어있는 모두가 국가정보 활동을 막기 위한 검찰의 처절한 노력을 지원해야 합니다.
스피커가 원체 커서, 예. 그리고 이, 뭐야, 어르신들이, 예, 아유, 우리 유가족들 이렇게 나오셨네.
같이 한다면 저희
예, 세월호 유가족님들.
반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머니. 예, 우리 유가족들 이렇게 나오셨고, 예.
붙으시면 안 돼서.
아, 저 촛불 시민이에요. 어머님들하고 압니다.
경찰 힘내세요.
예. 예, 우리 어머님들, 예, 이렇게 나오셔가지고, 4.16, 예, 세월호 참사, 책임자 처벌, 예, 전면 재수사, 예, 촉구하는, 예, 이제 1인 시위를 여기서 하고 있는데, 펜스로 전부 다 이렇게 쳐놔서, 이게 원래, 예, 원래 이게 일반 시민들이 들어가서, 예, 노란 리본도 좀 만들고, 예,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러질 못하고 있고요.
회장님께서 아주 명확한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이번에는 마지막으로 한번 모시겠습니다. 이분을 모시기 전에 ROTC 동지 여러분께 말씀드립니다. 새로운 ROTC 애국 동지 회장님 밑에 모든 활동단 깃발은 다 뭉쳐 주십시오.
예, 조금 좀 조용한 대로, 예, 조용한 대로 가서, 예, 여러분들하고, 예, 이야기도 좀 하고, 예, 여기서도,
서명하고 가세요. 지금 나라가 위기에 놓여 있습니다. 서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기는, 아, 여기는, 예, 여기는 이제 서명 받는 데구나. 예, 자한당에서, 예,
여러분 언제까지나 편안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예. 그러니까 멸공, 반공, 뭐, 예, 이러면서, 예, 많은 분들이, 예, 오셨는데,
시민과 성도 여러분, 감사합니다. 저희 ROTC는 1961년 16개 대학에서 창설해서 현재 117개 대학 참여하고 20만 7천 명을 배출한 단체입니다.
맞습니다. 이게 지금 뭐 감옥도 아니고 펜스로, 예, 펜스로 전부 다 쳐놔가지고 일반 분들은 아예 못 들어가게 하고, 예, 저렇게 해놨는데 저야 뭐 들락날락 하면 상관없지만 일반 시민들, 예, 세월호, 예, 기억과빛 안으로 들어가고 싶어하는 시민들이 들어가지를 못하고 있죠.
155마일 전선에 80% 이상 국방안보 책임을 지고 근무했으며 사회에 돌아와서는 국방 안보 책임진 근무한 그 힘으로 ROTC라는 자부심을 갖고 국가경제 발전에 기여했습니다.
또 이분은 뭔데? 아, 꽃 파시는 분인가? 예, 어우.
중동권자 다 저희 ROTC 출신들이 나가서 국가를 부강하는데
어머니 뭐예요? 꽃 파시는 거예요? 왜 이렇게 예쁘게 단장하셨어요?
아, 우리는 허경영 홍보단입니다. 허경영 좋은 세상 살잖아요.
아, 허경영
유튜브 검색하죠. 허경영 대통령이 이런 세상 없습니다.
아, 아, 아,
이상 낙원에서 삽니다. 그래서 오늘 강의하는데 강의는 안 듣고 화면에 허경영 이름을 불러주시고 우주에서 와이파이 주거든요.
예,
그래서 이거 홍보 이름 불러주시고 희망을 가지시라고요.
예, 예, 아, 아,
대한민국 서민들 이런 테마 맨날 하는 게 제가 지금 6주 오는데 대한민국 서민들, 전 세계 서민들, 경찰들 불쌍해 죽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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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오늘 혼자 나오신 거예요?
이 뭡니까 나라가. 이 사람, 예, 저는 혼자 나와요.
아,
항상 전국에 다니며 하잖아요.
예.
감기 걸려가지고 목 감기 걸려가지고
허경영 대표님 알아요, 저도. 예.
잘나시잖아요. 이 사람 대통령 내세잖아요.
<laughs> 아, 예.
세계 통일하려고 하잖아요.
<laughs> 예.
힘내세요.
<laughs> 아니, 너무 예쁘게 하고 이게 나오셨길래 그래서 궁금해가지고.
힘내세요.
예, 예. 아이고. <laughs> 예. 그 허경영, 예, 허경영 그 저기 대표님이 하는, 예, 그 유튜브 채널 또 선전하려고 저렇게 나오셨네요. 아, 재밌습니다. 예.
싸웠으나 역부족이었습니다.